성남시 점잘보는 성남점집. 아이 교육 때문에 부부 사이도 점점 멀어져요. 은행 이동점집. 안녕하세요. 서울시 무형문화재 금휘궁 만신 김금희입니다. 부모가 된다는 건 자신보다 아이를 먼저 생각하는 시간이 늘어나는 일입니다. 하지만 그만큼 부부 사이에 대화가 줄어들고 가끔은 아이 문제로 서로에게 상처 주는 말이 오가는 상황도 생기게 되지요. 오늘 상담자는 성남시 은행이동에 거주하는 사십 대 부부입니다. 고등학생 자녀를 둔 이 부부는 최근 교육비, 진로 문제로 갈등이 커지면서 부부 사이의 감정까지 멀어지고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아이 문제로 이렇게까지 부부 사이가 틀어질 줄은 몰랐어요. 아이는 중위권 성적이지만 엄마는 명문대를, 아빠는 현실적인 진로를 원했고 그 차이는 결국 서로를 비난하는 말로 번지고 말았습니다. 또한 학원비, 과외비, 컨설팅 비용 등 쉴 틈 없는 지출 속에서 금전 스트레스도 커지며 우리 정말 잘 살고 있는 걸까 하는 근본적인 의문까지 들었다고 하셨습니다. 지금 필요한 건 교육 방식이 아니라 부부의 방향 정리입니다. 자녀의 진로는 그 자체보다 부모가 같은 시선을 공유하는지가 더 중요합니다. 지금처럼 서로 다른 기대를 앞세우면 아이 역시 심리적으로 혼란을 겪게 됩니다. 지금은 아이의 진로를 중장기적으로 정리하고 부부의 우선순위를 재조정해야 할 시기입니다. 학업과 지출, 감정과 책임의 선을 분명히 나누는 감정이 아닌 구조로 정리하는 시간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금전운은 정체돼 있지만 지출 통제의 기운이 강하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지금은 무리한 교육비보다 지출 통제와 자산 재편성이 먼저입니다. 투자라 믿고 과도하게 사용한 교육비는 오히려 부부 갈등과 자녀 스트레스를 키우는 원인이 되며 올해 칠십구월 사이 갑작스러운 지출 위험이 발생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 이 시기에는 가계 구조조정, 월 예산제 도입, 불필요한 정기 결제 점검 등을 통해 금전 흐름을 다시 정비하는 것이 최우선입니다. 금휘궁의 강력한 조언과 따뜻한 응원. 신령님 말씀. 첫째, 자녀보다 먼저 부부의 마음을 정리하라. 둘째, 교육은 경쟁이 아니라 길을 찾는 것이다. 셋째, 지금은 채움보다 덜어냄이 필요하다. 비워야 흐름이 열린다. 지금의 흔들림은 결국 가족 전체의 균형을 다시 잡기 위한 신호입니다. 갈등 속에서 벗어나려면 감정이 아닌 흐름을 먼저 바라보아야 합니다. 저 금휘궁 만신 김금휘도 상담자님의 가정의 이해와 조화의 기운이 다시 깃들길 진심으로 축원합니다.